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임신부의 산전 초음파 검사에 건강보험을 적용하는 방안을 이르면 시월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 년 새 우리 사회 곳곳에서 여성의 지위가 눈에 띄게 높아졌지만 고위직으로의 진출은 여전히 힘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찰은 유월 한 달간 여성 불안 신고를 접수한 결과 만 건이나 접수됐다며 여성 불안 요인을 줄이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아이의 성격은 만 육 세를 전후해 거의 형성된다고 합니다. 이 시기의 아이는 자기 생각이나 감정을 말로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아이의 의사를 존중하되 다른 사람의 생각 또한 아이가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바르게 이끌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첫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임신부가 의료기관에서 산전 초음파 검사를 받을 때 드는 비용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건강보험 당국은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강화하고 임신 출산 지원 차원에서 임신부의 산전 초음파 검사에 건강보험을 적용하는 방안을 이르면 시월부터 시행할 계획입니다. 다만 복지부는 모든 산전 초음파 검사에 건강보험 혜택을 줄 수는 없다고 보고 임신부가 산전 진찰 과정에서 받는 초음파 검사 횟수의 절반 수준인 육, 칠 회의 검사에 대해 급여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시간 선택제 근로자의 만족도가 높다고 보고 시간 선택제 일자리를 꾸준히 늘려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도입된 시간 선택제 일자리는 경력단절 여성이나 육아 여성의 일 가정 양립을 돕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이후 시간 선택제 일자리를 도입하는 기업이 꾸준히 늘고 있는데 도입 첫해 천삼백 명 수준을 보인 신규 채용형 시간 선택제 일자리 지원 인원은 지난해 만 명이 조금 넘고 올해는 만 사천 명이 넘을 전망입니다. 정부 지원을 받은 기업도 삼 년 전 삼백여 곳에서 지난해 사천오백여 곳으로 늘어난 데 이어 올해도 지난달 말 현재 사천 곳이 넘습니다. 신규 채용형과 달리 전일제 근로자가 시간 선택제로 전환해 근무하는 전환형 시간 선택제 지원 인원도 도입 첫 해인 지난해 오백오십육 명에서 올해는 지난달 말 현재 오백칠십구 명으로 증가세입니다. 시간 선택제 일자리에 대한 근로자의 만족도도 높은 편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한국고용정보원의 조사 결과 전환형 시간선택제 근로자의 만족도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사 점, 신규 채용형 근로자는 사 점 삼 점이었습니다. 피크타임 때 업무 분산과 일 가정 양립 지원, 인력난 해소 등을 긍정적인 효과로 꼽았습니다.
정부는 근로자가 필요할 때 근무 시간과 장소를 선택해 일하는 시간 선택제 확산을 위해 더욱 노력할 방침입니다. 지난 십 년 새 우리 사회 곳곳에는 여성의 지위가 눈에 띄게 높아졌습니다. 육아휴직같이 법이 보장하는 권리를 회사 눈치 때문에 못 쓰는 일도 다소나마 줄었죠. 하지만 정부 내 고위직처럼 중요 의사결정을 하는 분야에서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지난해 육아휴직을 쓴 직장인은 모두 팔만 칠천여 명. 아직 많은 직장에서 눈치를 주는 게 엄연한 현실이지만 삼 년 전에 비하면 삼십육 퍼센트 넘게 늘어난 겁니다. 이 중 오천 명 가까이가 아빠였는데 전체의 오 퍼센트대에 불과하지만 삼 년 새 세 배가량 늘어난 정도로 빠르게 늘어가고 있습니다. 여성의 당당한 육아휴직 사용과 남성 육아휴직자의 급증 말고도 여성의 사회 경제적 지위 향상은 곳곳에서 감지됩니다. 여성의 고용률이 오십 퍼센트 선에 다가섰고 전문직 중 여성의 비율은 절반에 육박합니다. 정부위원회 내 여성위원회 비율도 삼 년 새 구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높아졌습니다. 양성평등 추구로 남성이 이익을 본 것도 있습니다. 화재 장애 흉터로 인한 외모 장애 시 여성의 삼분의 일도 안 됐던 남성의 보험금 한도가 여성과 같아진 게 대표적. 문제는 아직 조직의 의사를 결정하는 고위직에 여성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중앙부처 과장급인 사 급 이상 공무원 중 여성 비율은 고작 십이 퍼센트. 이십 대 국회에서 더 늘긴 했지만 여성 의원 비율도 아직 십칠 퍼센트 선에 그칩니다. 성평등 추구를 넘어 경제와 사회의 발전 속도를 한 단계 높이기 위해서라도 각 분야의 여성 참여 확대와 지위 향상의 필요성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한 달간 경찰이 여성 불안 신고를 받아봤더니 만 건이나 접수됐습니다. 경찰은 순찰을 강화하는 등 여성 불안 요인을 줄이는 데 나서기로 했습니다. 지난 오월 십칠일 강남역 인근 화장실에서 이십 대 여성을 처참하게 살해한 김모 씨. 이후 수락산과 사패산에서는 산행에 나섰던 여성이 살해되는 사건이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보험회사 직원을 가장해 여성에게 접근한 뒤 몰래 현관문 비밀번호를 알아뒀다가 침입해 성폭행하고 살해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여성에 대한 범죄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불안감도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찰이 유월 일일부터 사 주간 여성 불안 요인 집중 신고 기간을 운영한 결과 만 삼백육십여 건이 접수됐습니다. 가로등이나 씨씨티비가 없어 불안하다는 신고가 오천구백여 건으로 가장 많았는데 담배를 피우는 청소년이나 노숙인 때문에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신고도 사천사백 건을 넘었습니다.
신고 내용을 분석한 경찰은 특정 인물이 자신에게 위해를 가하려 한다는 내용보다 막연한 불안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열 건 중 일곱 건을 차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은 오천여 건에 대해서는 순찰을 강화하고 삼천여 건에 대해서는 방범등 설치와 씨씨티비 개선 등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특히 특정인으로 인한 불안 요인이 심각하다고 판단한 이백오십 건에 대해서는 스마트워치를 지급하는 등 신변 보호나 보호 조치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신용등급이 사에서 칠 등급인 이른바 중간등급 신용자들에게 기준금리 인하는 남의 이야기입니다. 은행권 대출심사 통과는 어렵고 제이 금융권 금리는 부담스럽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중금리 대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현재 대출 시장은 삼에서 오 퍼센트 저금리 은행권 대출 시장과 이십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 제이 금융권 시장으로 양분된 상황. 중간 수준의 신용도와 리스크를 가진 사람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고금리를 쓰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십 퍼센트대 중간금리 상품은 부족하고 은행 문턱은 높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대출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금융위원회는 지난 일월 중금리 신용대출 활성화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보증보험사에 보험료를 납부하고 보증보험사는 대출 미회수 시 보험금을 지급해 은행의 부담을 줄여준 것이 주요 골자. 칠월 은행권 오천억 원, 구월 저축은행권 오천억 원 등 총 일조 원대 중금리 대출 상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금융당국은 은행과 중등급 신용자 모두에게 이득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은행은 중간 신용등급자를 대상으로 한 새로운 시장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중등급 신용자들은 저금리 대출로 가계 부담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신용이 낮을수록 연체율이 높기 때문에 정확한 신용평가와 연체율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부산 도시철도에서 임산부 등 여성을 배려하고 성범죄를 차단하기 위해 여성만 탈 수 있는 칸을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퇴근길 부산 도시철도 승강장. 여성 배려칸 전동차를 기다리는 곳에 손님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역무원이 남자 승객들은 다른 곳으로 안내합니다. 전동차에 오르자 열차 승객 대부분은 여성입니다. 홍보가 덜 된 탓에 남자 승객도 있지만 반응은 긍정적입니다.
참 나쁜, 나쁜 일이 많는데 잘 만들어 놨습니다. 여자들만 타도록.
부산교통공사는 지난 유월 이십이일부터 출퇴근 두 시간을 여성 배려칸으로 정해 석 달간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임산부, 영유아 동반 여성에 대한 배려문화 조성과 최근 사회적 이슈화되고 있는 여성에 대한 성범죄 예방을 위해서.
서울과 대구에서도 여성 배려칸이 만들어진 적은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 차별과 실효성 논란으로 흐지부지 됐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논쟁은 뜨겁습니다.
뭐 출퇴근 시간에 이제 여성 칸을 이용한다는 건 좀 아이러니하긴 하죠. 이제 출퇴근 시간이 다 복잡한 시간이긴 한데 여성 칸을 뭐 한다는 건 좀 그렇긴 하죠.
사람 많을 때 요 뒤에까지 쭉 남자들 같이 줄 서가 있는 것보다도 그 이렇게 여성 배려칸을 정해 놓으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부산교통공사는 임시 운영기간에 수렴한 여론을 토대로 폐지나 확대 시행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면 실제 눈병이 발생할 확률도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친구와 커피를 마시는 도중에도 심지어 횡단보도를 건너면서도 스마트폰을 바라봅니다. 현대인의 필수품이 되면서 한시도 손에서 떨어지지 않는 스마트폰. 장시간 바라보다 보면 눈이 뻑뻑하고 침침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스마트폰을 하루 세 시간 넘게 쓰면 눈병 위험이 세 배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중고등학생 칠백삼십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시행한 결과 스마트폰을 하루 오랫동안 사용하면 충혈, 안구 건조 등 각종 안구 증상 발생 확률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 두 시간 미만 사용자보다 두 시간 이상 사용하는 청소년은 일곱 개 증상 중 다섯 개 이상 증상을 가질 가능성이 약 이 점 이 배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하루 세 시간씩 스마트폰을 일 년 동안 사용한 청소년에 비해 하루 세 시간씩 사 년 넘게 사용한 청소년은 다섯 개 이상 증상을 가질 가능성이 약 삼 점 일 배 더 높았습니다. 스마트폰이 눈병 위험을 높이는 이유는 모니터 눈부심 등으로 동공 근육을 긴장시키면서 눈 건강을 해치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두 시간 이내로 줄이고 평소 정기적으로 눈 휴식을 취해주는 한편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출산과 육아가 행복한 출산 친화적 환경 조성을 위해 마련된 서울 저출산 극복 네트워크 출범식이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출범식에는 보건복지부, 서울시, 인구협회 서울지회 관계자와 자사 배호영 사장을 비롯한 민간단체 대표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결혼하기 좋은 서울, 아이 키우기 좋은 서울, 이렇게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민과 관이 협력하여서 이 네트워크가 더 확산돼서 서울의 출산율을 극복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래서 이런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는 자사 배우영 사장을 비롯한 참여단체 대표들이 선언문을 낭독하며 서울 저출산 극복 네트워크의 출범을 알렸습니다. 오찬 간담회에서는 저출산 극복 방안에 대한 의견을 자유롭게 나눴는데요. 참석자들은 이번 출범식이 출산 친화적 환경 조성을 위한 첫걸음이라는 데 뜻을 함께하며 앞으로 모두의 힘을 모아나가자고 결의를 다졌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부모 가족과 소통하고 지원하고 있는 서울특별시 한부모 가족지원센터 이영호 센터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게 되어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서로 만나서 진지하게 이야기할 때 유형은 두 가지입니다. 골치 아픈 이야기거나 가슴 아픈 이야기라고 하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가슴 아프지만 또 따뜻하고 행복해야 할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바로 한부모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한부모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면, 양부모 중에서 한 명이 만 십팔 세 미만의 자녀를 키우고 있는 가정인데요. 한부모의 한은 하나라는 뜻도 있지만 한가위처럼 크다라는 뜻도 있어서 혼자이지만 온전하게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부모를 한부모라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는 다양한 가족이 있고 그 중에 한부모 가족은 증가하고 있고 또 한부모 가족도 역시 형태가 다양합니다. 사별로 인한 한부모 가정도 있고 이혼한 한부모 가정도 있죠. 또 미혼모, 미혼부도 한부모 가정입니다. 하지만 미혼모라고 하면 그 말 자체에 혼인하지 않고 아이를 낳아 키운다는 부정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서 현재는 미혼모의 새 이름을 공모해서 두리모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부모님 두 분이 다 안 계셔서 조부모님과 살고 있는 경우도 한부모 가족에 속합니다. 이렇게 한부모 가족은 참 다양하게 있는데요. 전체 가구의 십 퍼센트 정도에 달하고 있습니다. 한부모 가정이 되고 싶어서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가 결혼을 할 때는 모두 행복한 삶을 꿈꾸듯이 그렇게 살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병환에 걸리기도 하고 또 돌아가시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부모 가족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은 분이 혼자지만 돈도 벌고 집안일도 하고 자녀를 키우면서 또 열심히 살아가셔야겠죠. 또 이혼을 하게 돼서 한부모 가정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이혼 한부모 가정이 비율로서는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증가율도 높습니다. 근데 사별은 선택을 한 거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이혼은 결심하고 결정해서 내려진 결과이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자기가 이혼을 선택했으니까 힘들어도 자기 탓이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달리 생각해보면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한 선택이 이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 역할은 포기하더라도 부모 역할은 포기할 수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혼 한부모입니다. 그래서 좋은 부모가 되려고 노력하면서 전보다 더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하는 건강한 우리의 이웃입니다. 우리 이웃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든 한부모 가정은 혼자지만 하나로서도 온전하게 한 명의 부모가 아버지와 어머니 두 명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을 특별한 가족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다양한 가족의 한 형태인 이웃으로 보아주십시오. 흔히 가정은 마음의 쉼터 또는 휴식처라고들 하지만 국가 사회 입장에서 본다면 가정은 우리의 미래인 자녀를 키워내는 중요한 곳이죠. 한부모는 다음 세대를 책임질 아이를 잘 기르는 역할을 선택하고 좋은 부모가 되려고 노력하는 분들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아들아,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잘 아시죠? 한석봉을 키워낸 어머니신데요. 그 장면을 한번 들여다보면 한석봉의 어머니는 생계를 책임질 떡을 그 밤에 불을 끄고 썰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아들을 훌륭하게 인재로 키워내고 계십니다. 한석봉의 어머니는 한부모였고 그들은 한부모 가족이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모양은 달라도 모든 가정은 행복해야 하고 한부모 가족이 행복한 사회가 바로 건강한 사회입니다. 감사합니다.
장마철 습도가 높은 이맘때 생강을 이용해 아이들 장난감은 물론 집안 이곳저곳을 소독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소주나 에탄올에 생강을 넣고 우린 후 물과 섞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콜레라, 티푸스 등 각종 병원균을 제거하는 살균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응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